동그라미. 그렇지, 그렇지.
약간 이게
그렇지. 엉덩이 이 정도 되면 이게 자, 반대도 해보세요.
저질 댄스처럼 보이는데 이거?
어, 잘하시네요. 예. 어, 두 분이, 예, 세트 세트로 하시면.
아, 너무 저질 댄스 아니야 이거? 자, 오늘 집에서 어, 요즘 뭐 코로나다 뭐다 이러면서 이제 산모의 원활한 출산을 위해서 남편도 알아야 될 몇 가지 동작과 그리고 호흡법 뭐 그리고 이런 운동 같은 거를 이제 배우는데 어, 시국이 이러다 보니까 사실 보건소나 병원에서 하는 교육이 집까지 손수 찾아와 주셔가지고, 선생님 오늘 교육은 어떤 건가요?
어, 오늘 교육은 지금 거의 삼십육 주 삼 일 정도 되셨어요. 그래서 이제 출산할 때까지 내 몸을 어떻게 관리를 하고 실제 진통이 왔을 때 남편과 어떤 동작, 호흡에 도움을 받아서 출산을 잘 할 것인가, 여기에 포커스가 있습니다.
그 사실 제 그 와이프도 저처럼 같은 이제 운동 출신이었는데 그 꼭 남편이 도움이 필요한가요?
어, 그럼요.
잘 나를 수 있을 것 같은데.
남편. 아니, 근데 그 제가 교육을 하러 가보면 다 동일하게 하시는 말씀이, 선생님 저 남편 교육이 정말 필요해요.
네. 네.
저희 남편 교육 좀 시켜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아.
근데 그 말은 뒤집어 놓고 보면 저는 남편의 도움이 꼭 필요해요. 남편과 같이 출산을 하고 싶어요. 이고 남편을 못 믿겠어요. <laughs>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아니 뭐 드라마나 매체를 보면 남편이 하는 일은 그 머리카락 쥐어 뜯기는 거나 막 이런 거밖에 없는데 그냥 벌써 삼십육 주에 삼십육 주면 다음 주에 나와도 무방하다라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다음 주부터 진통 오는 대로 저는 이제 오 분 대기조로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삼십. 네. 그렇죠.
출산의 고통은 어 정말 그 바늘 구멍으로 뭐야 뭐가 나간다는 거지?
콧구멍에서 수박이 나온다.
아, 콧구멍에, 콧구멍에서 수박이 나간다는 기분이라는데, 아, 정말 많은 고통을 겪어봤지만은, 아, 이 산모의 고통은 어, 몸소 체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아마 모를 것 같습니다. 저 역시 가늠이 안 가죠, 저도.
네. 와이프가 많이 힘들어한다 이러면 이렇게 딱 봐서 잘하고 있어. 어, 잘하고 있어. 호흡하자. 이렇게 해줘야지. 거기서 아파? 좀 참아봐. 정신 차려. 이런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어, 욕 나오는 거야.
그러면 이제 죽방 날라고. 예, 욕이 날라오나 죽방이 날라오나.
<laughs> 주먹 나라고 욕 나라고. 그래도 잘하고 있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잘하고 있어, 아니야. 욕할 때, 아, 카메라 따라 들어와라. <laughs> 애기가 나를 닮아서 머리는 빠졌는데 어깨에 낑겨가지고 못 나오면 어떡해.
네.
만복이라는 이유는 어, 사실 저는 결혼할 마음이 없었어요, 정말로. 근데 어, 우연치 않게 이제 갑자기 이제 아기가 생기고 나서부터 어, 둘의 관계가 더욱더 가까워졌고 싸울 일도 피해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남북 전쟁에서 아이라는 하나의 이런 공동 경비구역, 이런 휴전선이 내려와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싸울 일이 없어졌고, 그래서 하늘이 내려주신 복이라, 복덩이라 해서 원래 천복이라고 지었어요. 하늘천에 이제 복복자를 써서 천보다는 열 배인 많이 나은 것 같아서 만복이라고 지었죠.
만복이가 누굴 닮았으면 좋?
당연히 저를 닮아야 돼요. 아, 저희 와이프가 아, 자세히 보니까 이게 순정이 아니. 자, 그럼 오늘의 스터디 시작해볼까요, 그러면?
출산이 진행됐다.
이제 진통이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거부터 가정을 하고 이제 쭉 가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진통이 왔어요. 뭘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체크?
아, 체크.
정답 일일구.
일, 이.
<laughs> 얼마 주기로 체크하는 거?
네네. 그러니까 보통은 얼마 주기로 오지 하고 체크하는 게 통상적이긴 하고요.
음,
근데 그렇게 체크하기보다는 아, 내가 출산할 준비가 지금 시작됐구나 라는 이제 생각을 하면서 음악을 일단 탁 틀어요.
음, 마음의 준비를 이제
네네, 그쵸. 이렇게 마음을 좀 평온하게 해서 명상.
클래식 이런 걸로 해야 되죠. 뭐 이디엠 이런 거 하면 안 되죠.
아, 네.
네.
그러면 좀 곤란해.
그럼 더 빨리 나올 수도 있어요. 신나서 뭐.
<laughs> 근데 그거를 안 듣던 거를 내가 그날 진통이 온다고 딱 들어서 이렇게 마음이 안정이 되는 게 아니고 평소에도 그 음악을 좀 즐겨 들으시면 좋아요.
음,
진통이 지나갔다 싶으면 이렇게 어깨에 손을 올리면서 어, 긴장 풀고 호흡하자 이렇게 하면 올라갔던 어깨가 거짓말같이 이렇게 내려가요.
음.
근데 이걸 계속 하다 보면 처음에는 멘트까지 하지만 나중에는 손만 얹어도 어깨가 이렇게 내려가요.
아, 긴장을 풀어주고. 아.
네네. 그리고 진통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절대 말 시키시면 안 돼요. 그때 막 질문을 하는 분들도 가끔 있거든요.
음, 맞아, 막 이거 몇 개 막 이러면서 이거 보이냐고 막 이렇게 <laughs> 들리냐고 막.
네. 네, 일부러 긴장 풀어주려고 좋은 의도에서 했는데 아내 입장에서 이제 짜증이 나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진통이 왔을 때 남편이 농담을 했어요. 그러면은 웃으면 그건 아직 가진통.
아,
아,
근데 와이프가 짜증을 내요. 그러면 이건 진진통인 거예요.
아.
그러면 진짜 진통 때는 가급적이면 말을 걸면 안 되는 거네요.
네네, 말을.
그건 자신 있어요.
네.
<laughs> 말 안 거는 거는.
막달에는 골반을 열어주는 동작들, 요런 거 좀 유연하게 해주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필라테스나 요가 쪽 이런 동작들이 좀 필요한데 그거는 오늘 간단하게 같이 이제 해볼게요. 네.
아들의 로망, 아들이 태어나면요?
뭐 이런 거 사우나 같이 가서 때 밀고 싶다 이런 것처럼.
어, 저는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이제 헐, 헐리우드 스타들답게 정말 이제 아빠와 아들이 이제 쇼핑을 가거나 이럴 때 정말 멋있게 옷을 입고 애는 왼손에다 업고 와이프는 오른손에다 업고 한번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프로필이나 이런 파파라치 샷 한번 찍어보는 게 하나의 작은 소망입니다.
아기가 이제 꽤 커졌잖아요. 이 킬로그램가 됐기 때문에 이 척추뼈 중심도 앞으로 계속 쏠리고 그리고 허리가 아플 수밖에 없어요. 여기 앉아서 이제 호흡을 한번 편안하게 해보는 거예요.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후. 그렇죠. 호흡 잘하시네요. 네. 기본 동작 하나를 먼저 알려드리자면 그냥 돌려요, 골반을. 이걸로 바닥에 원을 그린다는 생각으로 천천히. 그렇죠. 오른쪽 천천히. 그렇죠. 조금 더 크게. 그렇죠. 네.
어, 근데 이거 할 때 허리가 아파요.
음.
심각한 통증이냐 아니면 시원하게 아프냐 이 차이야.
찌릿?
스트레칭 되면서 이렇게 견딜 만한 이제 시원한 통증은 오히려 좋은 거고, 반대로 이제 좀, 좀 날카롭게 이제 아픈 거는 이제 뭔가 잘못된 거고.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요런 데가 이완이 되면 될수록 출산할 때 더 편해요.
안쪽.
네네.
음, 이게 저는 되게 힘들더라고요. 허리 때문에.
아.
바들바들 떨리더라고요. 근데 어제 좀 한 거예요.
아. 그럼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 와이프는 얼마나 더 살 수 있나요?
근데 저는 이맘때 허리가 너무 심하게 아팠었어요. 이럴 때 이제 남편의 도움이 필요해요. 어, 그래서 네.
저도 허리 아픈데.
네, 이 자세? 네.
이 자세 한번 해보시면 좋아요. 그러면 이제 되게 간단한 거예요. 네, 그래서 손을 이렇게 모으고 이렇게 눌러요. 여기 천골, 여기를 지그시.
우와.
네, 그래서 이렇게.
우와. 오, 오빠 이거 작은 시원. 우와.
근데 이게 진통 올 때도 똑같이 해주셔야 돼요.
우와.
<laughs> 소파에 이렇게 해도 되고 뭐 이 상태에서 해도 되고, 네, 다 돼요.
어.
네, 강도나 이런 거는 너무 세도 아프고 너무 약해도 그러니까 그거는 서로 얘기하시면서 한번 해보실래요?
맨날 누르라고 하더라고요, 잘 때.
<laughs> 네, 이건 꼭 남편이 해주셔야 돼요.
어, 더 세게. 어, 선생님이랑 하는 거 왜 틀리지?
지그시 해주시면 돼요. 조, 조금 더.
오, 오.
오, 그렇죠. 오, 그렇죠. 맞아요.
잘하네.
아, 네, 지금처럼 해주시면 돼요.
어, 맞아, 맞아.
<laughs> 하트가 막 <laughs> 영상에 하트를. <laughs> 그리고 이제 진통이 오면 요런 자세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같이 몸을. 네. 이, 이거를 할 때 손끝을 세우고 이렇게 내리면서 잘하고 있어 이렇게 해주면 돼요.
어.
병원에서 하면 이상하게 생겼어.
<laughs> 천천히 이렇게
가만히 있었어.
<laughs> 잘하고 있어 이렇게 해보시면 <laughs> 그리고 이제 손을 잡고 스쿼트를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오늘 왜 이렇게 덥냐? 힘들구나 이게.
진통이 오는데요?
네, 손을 이렇게 잡으면 좀 놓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잡는 거예요. 네, 이렇게 잡고 완전히 안 잡아서. 네.
이렇게?
그렇죠. 네.
우와.
저한테 딱 의지를 해서 그래서 남편분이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진통이 이렇게 계속 오잖아요.
어.
네, 진통이 갔어요? 그러면 일어나시면 돼요.
어.
아기가 잘 내려와요. 요런 자세 편하시죠?
네, 엄청 편해요.
네네. 계속 요 골반을 계속 이렇게 열어주는 자세. 요 상태에서 좌우로 왔다 갔다 해주셔도 돼요.
<laughs> 근데 이거 웃겨.
평소에는. <laughs> 왜 이렇게 머리를 흔들지 말고 골반을 흔들.
<laughs>
<laughs> 좋아요.
아.
아, 이렇게 뚝뚝 소리가. <laughs> 요즘은 또 나가기도 그렇고 하니까 그러면 짐볼, 스쿼트, 런지 세 개를 해보시라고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데, 어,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만큼 무리하게 하지 말고.
오, 잠깐만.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이 잠깐만.
천천히. 그렇죠. 천천히 하시면 돼요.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요?
어, 힘들어요. 근데 지금부터 계속 해주면 출산할 때 좋아요.
음, 근데 시원해요.
네.
와.
자,
하나, 둘, 셋. 잘하고 있습니다.
골반으로 동그라미를 공중에 그린다고 생각해보세요.
여기서?
그렇죠. 동그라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엉덩이 누르고 이게 자, 반대도 해보세요.
저질 댄스처럼 보이는데 이거?
어, 잘하시네요. 예. 어, 두 분이, 예, 세트 세트로 하시면.
어, 너무 저질 댄스 아니야 이거?
<laughs> 이게 골반 유연하게 하는데 최고예요.
어.
네. 시원하실 거예요, 그러면.
네. 근데 아빠, 아빠 음성에 반응을 진짜 많이 해요.
목소리 반응하는. 아, 진짜요? 아빠가 말만 한번 걸어줘도 좋은가 봐요.
아빠가 집에 오면 난리가 나요.
아, 진짜요?
오빠 막 떠들면.
아, 진짜요?
음.
그게 엄마가 기분이 좋아져서 그래요. 엄마 기분이 좋아져서 옥시토신이 막 나오니까 아기도 막 신나갖고 움직이는 거예요.
음.
집에 와서 말 안 하면 되겠네.
음. <laughs>
교육이요. 어, 뭐 생각보다 좀 많이 알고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제 출산에 관한 이런 호흡법은 어, 굉장히 생소했어요. 그리고 정말 유익했던 것 같아요. 곧 아이가 나오는데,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이 꼴통 하나가 세상을 시끄럽게 했는데, 아, 저 같은 꼴통이 한 명 더 나온다라는 생각하에 아마 이 세상은 더 떠들썩할 것 같습니다. 어, 아무쪼록 사고치지 않고 건강하고 밝게 자라길 기원하고요. 제가 이제 또 아빠가 된다라는 그런 마음이 한편으로는 너무 무겁고, 아, 저도 아직도 애인데 아직도 좀 놀러 다니고 좀 더 까불고 사고치고 이러, 이러고 싶은데, 어, 그럴 수 있는 위치가 아니라는 거에 대해서 좀 더 성숙한 마음으로 앞으로 매사에 좀 조신하고 좀 더 전문적이고 성숙한 부모로서 이 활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출산 전 교육에 대해서 호흡법과 운동법에 대해서 그리고 주의할 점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선생님도 그러면 출산 언제 하셨죠?
저는 이천십일 년, 이천십오 년.
십오 년.
네.
그러니까 출산 후에도 또 몸매 관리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운동도 한, 어, 와이프지만서도, 어, 또 이 분야에 대해서는 또 생소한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오늘 너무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교육은 해드렸지만 또 출산을 하는 거는 이제 아내이시고 그 옆에서 적극적으로 잘 도와주시면 되니까 음, 초산이라 좀 두려움이나 이런 게 많으시겠지만 오늘 제가 해드렸던 리허설 잘 기억해서 음, 말도 연습 열심히 하시고 잘하고 있어 맨날 이렇게 하시면서 출산 잘해서 나중에 순산 소식 꼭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맞습니다.